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싶걸란. 그 말은 우주, 우주의 대진리를 알고 싶거들란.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, 지금은 부처님 어디 계신 건지, 우리 조상들은 어디로 가시는 건지, 이 지구는 어떻게 생긴 건지. 여러분들은 이 지구라고 하지만은 저 달나라에 가가지고 간 우주인들이 하는 말이 저 좁쌀만한 땅에서 서로 싸우기엔 너무 작다. 정말 이 조그만한 이 땅덩어리 이것이 대단한 것 같지만은 우주를 다 생각하는 걸 법성의 성품이라는데, 이 우주의 대진리를 알고자 하면은 응관 법계성하라. 필연히 법계의 성품을 찾아야 된다. 모든 건 마음이다. 즉 법성이 마음이고 마음이 법성인데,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 이 경우에 몹시 한번 화가 날 때, 억울할 때 비닐봉지를 가져다가 입김을 훅 불어서 저 대학 실험실에 가면 검은 색깔이 나오고, 기도로 화도 참선을 딱 해서 조금만 일념이 될 때 입김을 훅 불어서 대학 실험실에 가면 내 입김에서 광명이 나오고, 그럼 검은 색깔이 모여있는 걸 암흑세계다, 불교용어로 지옥이다. 광명이 모여있는 걸 아미타다, 즉 극락세계다. 검은 색깔은 누가 만들었어요? 내 생각이. 광명은? 그럼 내 생각이 만들었는데 그 내 생각 일어난 자리가 어디에서 생각이 일어나는지를 모르고 살면 그건 내가 아니고는 감정이 끌려다니는 감정이 노예지. 내 생각이 어디서 나는 것일까? 아, 지옥도 내가 만들고 극락도 내가 만드는 거면 결국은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가 지옥이고 극락이라는 거구나. 지옥도 결국 내가 내 생각이 만들고 극락도 내 생각이 만드는 거라면 일체 유심조가 맞구나. 일체가 내 마음에서 만드는 거구나. 그건 맞긴 맞는 것 같아. 내가 요번에 들은 얘기로 봐서는 어떤 처사님이 세 살 못 넘은 딸 자식을 아주 딸, 딸을 귀여워하는데 그날 일요일 날이라 부인이 아, 내 모임에 좀 갔다 올 거니까 애기하고 있으라니까 어 그래 갔다 왔는데 한참 신문 보는데 애기가 컵에다가 물을 따다가 아빠 물 하면서 준단 말이야. 하, 얼마나 좋든지 그 건 네 살 되는 게 아빠 물 떠다 준 게 좋아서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조금 있으니까 아빠 또 물 하면서 또 갖다 줘서 두 컵을 아주 맛있게 먹었단 말이야. 부인이 딱 오자마자 야, 이게 다 컸어. 물을 두 컵이나 갖다 줘도 내가 얼마나 물 맛있게 먹었냐. 아이고 아이고, 가가 떠올 수 있는 물이 변기물밖에 더 떠오지겠냐고.
가가 자기 오줌 싸놓고 그 변기에 물을 떠다가 아빠를 드린 거예요. 그 말 딱 듣는 순간 왁 하고 올라온다 이 말. 아까는 와, 내 딸이 다 커서 물 떠다 줬다고 정말 시원하게 마셨는데 변기에 있는 화장실 물을 떠다가 그렇게 먹었다 생각하니까 구역질이 올라온다. 한 생각이 시원하다게 만들고, 즉 극락을 만들고, 한 생각이 구역질 나는 지옥을 만들고. 그러면 그걸 안 사람이 자기 마음을 안 찾고 감정이 일어난다고 살기에는 인간은 너무 소중합니다. 인간으로 한 번 태어난다는 거요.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지 그거는 그냥 적당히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오늘 나는 웬만해서는 뭘 안 적어가지고 와서 그냥 하는데, 요즘은 웬만하면 적어가지고 와서 읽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러면 참선의 목적은 마음을 밝혀 성품을 보는 데 있다. 참선의 목적은 마음을 밝혀, 이거를 번역하면 마음을 밝혀 하는데 마음은 본래 밝아져 있습니다. 파도는 본래 바닷물이지 파도가 아니에요. 바람 때문에 바닷물이 변형된 모습이지 마음은 밝힐 게 없지만은 여기에 이제 밝혀 참성품을 보는 데 있다. 참성품은 볼 수가 없습니다. 볼 수 있다면 그건 성품이 아니에요. 볼 수 없는 경지 한 번만 본인이 딱